한참을 달려 대구가 돌아온 바다에 도착했습니다. 동해에서 남해로 내려가는 길목인 거가대교 앞은 대구가 많이 모이는 곳입니다. 대구잡이의 시작. 하지만 여전히 보이지 않은 검은 바다.
군침이 맞나? 목을 아이가?
첫 그물을 확인하는 지금은 어부들에게 설레는 순간이자 가장 불안한 순간입니다.
대가리가 들어. 대구 네 마리 올라 땡기고. 대구기 네 마리 올라 땡기고.
첫 그물에 올라온 건 대구 네 마리와 물메기 한 마리. 기대보다는 적은 양이지만 그래도 잊지 않고 먼 길을 찾아온 대구가 반갑습니다. 곧바로 끌어올리는 두 번째 그물.
뭐, 그,
맥이 못 들어가.
예.
내가 집에 가면
이번 그물에는 대구와 함께 겨울 친구들도 들어왔네요. 그물에서 꺼낸 고기는 신선도를 위해 바로 수조 속으로 넣습니다. 그런데 어떤 대구는 수조에 넣고 또 어떤 대구는 배를 만져본 후 한쪽으로 던지는데요.
한꺼번에 요 오면은 고니도 싸버리고 알도 싸버리고 다 싸버려요. 그러니까 구분을 해가지고야.
따로따로
예.
몸의 절반인 대구의 알과 이리를 보존하기 위해 어부들은 소중히 대구를 다룹니다. 백 년의 시간 동안 대구를 잡아온 거제 관포. 최근에는 이곳에 싱싱하고 저렴한 대구를 살 수 있는 어부들의 수산물 시장이 열렸습니다. 오늘 아침 바다에 다녀온 박성구 씨도 이곳에 작은 가게가 있습니다.
아유, 계장님. 와, 여기 저기 시장이네요, 시장 거의. 오. 그러면 대구가 지금 한 마리에 한 얼마 정도 하나요?
예. 보통 알보다 고니가 비싸거든요.
네. 아, 고니?
대구는. 예, 고니가 비싸거든요.
네.
그럼 대구 한 마리 일 정도는 대구가 중자, 중강 정도 되거든요.
네.
네.
네, 네.
쌉니다. 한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 되거든요.
한 마리 다해 삼만 원.
삼만 원, 사만 원, 알은 그렇게밖에 안 가고.
와.
만약에 경우 고니를 부산 가서 뭐 자신다고 하면은 아마도 이거 한 오만 원 이상 줘야 될 겁니다.
네, 네.
부산 가면은.
한 마리예요?
예.
와, 여기 오면 또 좀 더 싸게 드실 수 있다는 거죠?
예, 예.
그럼 지금 딱 맛있을 땐 거죠?
예, 제일 맛있고, 제일 많이 잡히고 할 겁니다.
우리가 잘 왔네요.
그러니까 우리는 왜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죠?
맛있을 때.
지금이 가장 맛있다는 거제 대구의 맛, 안 볼 수 없겠죠?
야, 살아있어. 오! 와, 우와.
엄청 많이 나온다.
아니, 안에 뭐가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, 대구는? 곤이에요, 이게? 아.
고니 애. <gasps> 애도 엄청 크다. 확실히 어머, 어머, 어머. 이렇게 많은 고니 <laughs> 처음 봤어요.
온 가족이 배불리 먹을 만큼 푸짐한 살을 자랑하는 대구. 하지만 회로 먹는다는 건 특별한 경험입니다.
대구 회는 그렇게 못 먹어봤지.
네.
맞습니다. 대구가 사랑이 없거든요. 사랑이 없습니다.
아, 그 살아있을 때 이걸 해야 되니까 그런 거예요?
그, 그 고기가 살아 있어야만 싱싱하니까. 그리고 대구 이 올라오면은 바다에서 올라오면 배에 올라오면 거기가 다 죽습니다.
바로 죽으니까.
예, 예.
그걸로는 뭐 하실 거예요?
떡국이에요, 떡국. 떡국.
그러니까.
예, 예. 아까 대구 안에서 놓은 곤이 있지. 아까, 아까 요 대구 안, 요, 요 안에서 데릴 때 놓던 거.
아, 그것도 떡국에 들어가는 거예요?
예, 이것도 떡국에 들어갑니다.
어, 맛이 어때요?
예, 맛이, 우리 그 쌀 그 시큼에 떠물 아십니까?
네.
떠물.
네.
그 떠물처럼 좀 그렇게 돼요.
뽀얗게.
예, 예, 보약해.
거제에서는 새해를 맞으면 대구 떡국을 먹습니다. 두툼한 대구살과 담백한 이리를 넣으면 뜨끈한 국물 한 입에 온몸이 녹습니다. 또 다른 별미, 삼 일 정도 말린 대구를 아무 양념 없이 쪄낸 건대구찜입니다. 일 년을 기다려 바로 지금 거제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대구 만찬. 과연 어떤 맛일까요?
야, 이 대구 한 마리 이렇게 또 딱 해놓으니까 푸짐하네요.
예.
그죠? 어머니 감사합니다.
예, 예.
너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대구 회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음.
대구 자체가 올라오면 잘 죽거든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살려오는 건 힘듭니다.
아, 살려오기가 힘들어요?
직접 잡는 곳이 아니면 먹기 힘든
예, 예, 맞습니다.
음.
그런 회.
아, 진짜 귀한 회네요.
와, 궁금하다.
네.
대구 뭐 탕 이렇게는 먹어봐도 그죠?
저.
저는 큼직한 놈으로다가 근데 이게 대구 살 자체가
음. 네.
부드럽지?
예, 맛이 있어요. 맛이 좋아요.
쫀득쫀득하고 비린내가 안 나고.
예.
와.
요게, 요게 그러면 아까 그 말씀하신 고니인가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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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니.
고니를 이렇게 그냥 묻혀내는 건가 봐요, 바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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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익혀서요?
예, 예, 아니요.
아.
익, 익히지 아니하고.
아, 익히지 않고선요?
예, 않고, 예, 예.
<laughs>
아, 이것도 그대로.
예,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
이것도 특이한데요?
예.
아, 그래요? 그래, 생소해요. <laughs> 맨날 익힌 거 먹다가.
음, 생고니를 그냥 양념에 이렇게 묻힌 거잖아요.
어. 나 살짝 안 먹어본 거 먹어보려니까 살짝 긴장했어.
음, 고소해요.
고소해요?
고소해. 그러니까 이게 양념이 짭짤하게 배 있잖아요.
네.
예.
근데 이 안에 고니는
네.
예.
고소해요.
음.
촉촉하면서. 근데 이게 약간 젓갈 같은 느낌도 좀
음. 음.
예, 예,
예, 예.
나네요. 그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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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젓갈로, 젓갈로 보면 됩니다.
예.
예.
아이, 밥에 이거 싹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요.
예.
그거는 찜인가요?
예, 예. 이렇게 대구를.
이거는 그러면 좀 말리, 말린 대구로 이렇게 찜을 하신 거예요?
예, 예, 말린, 예, 예, 한번
말리는데.
와, 하나씩 먼저
드셔보세요.
어머.
주세요.
예, 예, 예,
네네.
음.
음, 말린 대구 안 같아. 야, 살이 포실포실하고
음.
예.
담백한데요?
예.
그러니까, 음.
일어나겠네, 이거.
<laughs> 예, 예.
대구에서 나온 음식 하나하나마다 다 별미예요.
예.
와.
아,
어머니, 그건 뭐예요?
떡국이 떡국.
떡국이요?
예.
대구로 떡국을 끓여요?
예, 예.
우와.
예.
너무 맛있겠다. 어머. 어, 감사합니다. 어머, 저 너무, 저 너무 많이.
와.
맛있습니다.
아유, 김가루도. <laughs>
예.
어머, 세상에.
아니, 근데 대구로 떡국을 끓여요?
예.
아니, 근데 국물이 뽀얀 게
응.
예.
사골 국물 같아요.
그래, 아까 그 고니, 고니,
네.
아, 고니?
그, 예, 고니를 넣어가지고 또 많이 여면 더 뽀얘 그래요.
네.
참 맛있습니다, 고니도.
이 대구살은 포로로 녹고 국물은 시원하고.
음. 와. 아, 진짜 대구살이 녹아요.
아니,
어, 또 이러지?
예. <laughs> 좀 더 드릴까요, 제가?
새해에 떡국, 새해 떡국 이걸로 먹으면
아유.
예.
한 해 잘 풀리겠어요.
예. <laughs> 예.
근데 그게 대구 그 자체가 고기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
네.
네.
그 많이 해먹는 건 힘들지. 우리들은 저희들 잡으니까 먹고 싶을 때 해먹을 수가 있는데.
네.
지금 딱 두 달, 두 달만 지금 철인, 예, 철인 거죠?
예, 기다려하면. 예.
대구 조기 하는 분들은 돈을 벌어 가지고 일 년을 산다고 계산하면 돼요.
아.
그만큼
아, 그럼 대구 어, 얼마나 하신 거야, 선생님?
제가 업 현재가요.
네.
네.
다른 업까지 하면 한 사십 년 넘은 배를 업을 했어요.
네.
사십 년이요?
대구 어장 현재는 한 삼십 년 넘으 됩니다.
<gasps> 아.
우와.
그러면 그 사십 년 동안 항상 이렇게 대구가 많이 잡혔어요?
예. 예, 그런데 막, 나는 저희들 어릴 때는 대구 엄청 많이 잡-, 잡혔어요.
네. 네. 아.
그러니까 그 뒤에 가가지고는 고기 안 잡히지요. 그 십몇 년 동안 고기 안 났습니다.
아, 그.
십몇 년을 고기가 안 났다고요?
예, 안 났습니다. 일 년에 그렇게 몇 마리씩 한 척이 잡는 게 뭐 한 열 마리 미만으로
네.
예.
아주 작게 났어요. 그러니까 대구 가격이 한 마리에 심지어 팔십만 원까지 가더니 그러네요.
에?
팔십만 원이요?
한 마리예요?
팔십만 원까지. 예.
어머.
그러니까 대구가 아니고 금대구지요.
어머, 어머, 어머.
금대구인데 그런 거는 일반 서민들이 되지 뭐 별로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.
아, 그, 그때가 몇 년도였어요?
그때 구십 년도 됐지요.
아.
아, 그, 그 십 년 동안은 진짜 굉장히 애가 타시고, 아니, 속상하시기도 하셨겠어요.
예, 그렇습니다. 그, 그래가지고 이 호망 대구 잡는 분들이 안 하는 분도 많았어요.
그때
그때는.
예, 예, 그만뒀습니다.
그만두시고. 그럼 지금 다시 나는 고기들은 이곳에서 방류 사업도 하시고 어자원 관리를 좀 하신 건가요?
예, 예, 어장 관리는 해마다 합니다. 그러니까 그 고기가 갔다가 이 고기가 혈석 어종이 돼가지고 연어처럼 자기 같은 그 자리를 다시
네. 아.
네.
찾아옵니다.
처음 그렇게 막 방류하시고 다시 복원하려고 막 하시고, 야, 대구 다시 들었어!
예.
딱 했었을 때 기분이 어떠셨을까요?
엄청 좋았지.
네.
아.
말도 못하지. 엄청 좋았지.
네. 어머니께 이 대구, 대구는 어떤 의미인가요?
대구는 예.
네.
어, 제가 첫째는 그거 맛있고 또 크고 또
네. 네.
<laughs>
<laughs> 신기하고 이 고기가 어, 국민들에게도 이 대구가 전국적으로 참 이 겨울철에 이런 큰 대구가 뭐 써지고 먹고 여러모로 참 재밌고 좋아요.
네.
예.
대구가 전 국민 분들께는 또 식탁에서 사랑받았으면 좋겠다, 뭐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.
이, 이제 또 예, 예. 예, 예.
네.
그럼 저희는 일단 그 대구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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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아, 잘 먹겠습니다. 어우, 너무 맛있어.